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 션이.
땀띠.
우띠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세 명이 모였는데 왜 모였는지는 몰라요.
<laughs> 일단 왔어.
<laughs> 영문도 모르고 왔어요 지금.
오라길래.
피디님, 저희가
뭐해요 오늘?
빨리 알려주세요.
오늘 무슨 촬영을 하는 건가요?
오늘은 대기업 입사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왜요?
네, 면접관님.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준비된 자세. <laughs> 왜요라고 물으면 어떻게 면접관님한테.
근데
이미 하나 제쳤고.
제쳤다, 됐다.
다음 중 분류가 다른 한 가지는?
토르, 아이언맨, 슈퍼맨, 울버린.
잠깐만. 토르, 아이언맨, 슈퍼맨, 울버린.
아, 이거 너무 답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닐까요?
제가 먼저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빠른데?
빨리 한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저는 일단은 슈퍼맨은 분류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슈퍼맨만 맨몸 파이터잖아요.
이거 쓰잖아요. 망토 쓰잖아요. 팬티도 쓰잖아요.
아니다, 제 얘기 좀 들어봐요.
<laughs> 아, 네.
네네네.
슈퍼맨은 맨몸으로 싸우는데 아이언맨 슈트 있죠. 토르도 망치 쓰죠. 그리고 울버린 그거 있잖아요, 발톱.
그쵸.
그 발톱이 몸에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
발톱도 맨몸 아닌가요?
그 발톱 맞아요?
션이 손톱 발톱 몸 아니에요?
손에서 나오는데 왜 발톱이지?
저는 아이언맨이라고 당연히 딱 듣자마자 생각을 했어요.
아, 왜요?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왜냐하면 나머지 보세요. 다들 내재되어 있잖아요. 발톱 자기한테 내재되어 있고 슈퍼맨이 가지고 있는 그런 힘들.
네.
토르 걔도 신이잖아요. 아이언맨은 보세요. 저와 같은 과학자예요. 수트 만들어서 장착해야지 능력 생기는 거잖아요. 이 사람은 내재형 인재가 아니라 노력형 인재다.
와, 후천적이다.
네, 그래서 이 선천성의 여부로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와우.
네.
면접관님, 저는 이 다른 지원자가 놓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바로 <laughs> 토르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
그렇죠. 토르는 그런 신화에서 유래된 인물이고요.
네.
다른 세 가지 캐릭터는 모두 만화를 이용해서 가상으로 짜여진 인물일 뿐.
인간의 정의가 외계인까지를 포함하는 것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슈퍼맨이 외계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아닌가요?
와, 그렇다고 해도
Ancient time부터 고대부터 정해져 온 이런 스토리에 있는 인물과 현대적으로 지어진
그런 가상의 인물.
시계의 시침과 분침은 하루에 몇 번 만날까?
이거 수학 문제 아니에요? 나 이거 펜 없어 못 푸는데?
시계의 시침과 분침 하루에 몇 번 넣는다고요?
12시 정각은 제외하는 거죠.
포함이에요. 하루에.
아, 포함인가요?
2번.
하루에 두 번?
정답이에요? 4번, 11번, 12번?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땐 제외죠.
그러니까 하루는 오늘 밤 12시부터 11시 59분까지인 거지.
아, 처음에 한 번 만났어.
자, 한 번.
나는 1시가 되기 전에 한 번 만났어. 2시가 되기 전에 한 번 만났어. 그런 식으로 23시가 되기 전에 한 번 만났지. 그럼 지금까지 24번이고.
그 다음에 11시가 되기 전에 한 번 25,
25번.
힌트, 힌트.
지금 매 시간 다 만난다고 가정을 했잖아요. 안 되는 시간이 있어요.
11시 안 만나잖아.
11시에서 12시 사이에도 안 만나니까 23번입니다. 아, 그러면 22번입니다.
네.
처음 시작해서 한 번을 만납니다.
네.
그 다음에 1시가 되기 전에 한 번을 만나
시침과 분침은 매 시간마다 만나지만 11시가 되면 시침은 11을 향해 가고 분침은 한 바퀴를 돌기 때문에 사실상 만나지 않고 12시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루는 오전과 오후로 나뉘기 때문에 오전 11번, 오후 11번 해서.
있어가지고 22번이 되는 거죠.
역시 수리과학부!
아, 네, 이거 문제 너무 수리과학부를 수학과를 위한 문제였다.
아,
다음 중 성격이 다른 것을 고르시오.
아침, 점심, 저녁, 5월, 6월, 7월, 기역, 니은, 디귿, 가을, 겨울, 봄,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아침, 점심, 저녁. <laughs> 뭐죠? <laughs> 자, 저는 가을, 겨울, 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답은 4번입니다.
왜요?
왜냐면 나머지는 다 이런 순서가 있잖아요.
네.
순서에 맞춰서 말을 하고 있어요. 계절은 봄부터 겨울까지잖아요. 근데 가을, 겨울, 봄 이렇게 넘어갔다는 면에서 다른 것과 다릅니다.
네. 근데 일월화가 있는데 보통 네.
아, 일요일은 저희 부모님께서 기독교시기 때문에 일주일의 시작은 일요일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딱 대답을 할 건데 아무도 반박을 못 할 거예요.
네. 내가 무슨 자신감이야?
저는 3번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기역, 니은, 디귿.
기억, 니은, 디귿이요?
네.
네, 왜죠?
나머지 보면 다 받침이 있는데 얘네만 받침이 없이 그냥 그 문자만 나와 있잖아요.
되게 단순하시네요.
<laughs> 아, 이거 그러게요.
반박해보세요. 반박해보세요. 성격이 다르잖아요. 그죠?
이거 읽을 수 없네요.
네. 그렇죠. 네. 음절이 아니니까 저는 3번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1번 아침, 점심, 저녁 할게요.
왜요?
나머지 예시들 다 보면은 뭔가 이런 게 쭉 나열할 수 있는 것들 중에 극히 일부잖아요.
네.
일부를 떼온 건데 아침, 점심, 저녁은 하루에 먹는 세 끼를 모두 포함한 완전체입니다.
저는 하루 4끼 먹는데?
<laughs> 야식.
네.
많이 많이 드시네요.
저는 아침 1, 아침 2, 점심, 점심, 저녁 이렇게 먹거든요.
그럼요. <laughs> 아,
네.
근데 봐요.
원투.
그걸 표현하는 말이 없잖아요.
<laughs> 원투입니다.
네?
그래서 아침 1, 2라고
아침 1.
아니죠.
하는 이유가
봐봐요.
아, 저는 아랑 침을 따로 먹어요.
아침이니까.
네. 띵 씨의 발언에 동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제 답변이 제일 반박해보세요.
제일 억지스럽네요.
그러니까 원래 억지로 반박을 못
반박해보세요. 성격이 다른
<laughs> 그러니까요.
하잖아.
하나를 고르면.
뚜벅이 생겼대.
설문조사 해봅시다. 그러면 누가 아랑 침을 먹는지 설문조사 한번 해봅시다. 대국민 설문조사를 제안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PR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면접관님. 제 별명이 캔들킴입니다. 캔들이 무엇이냐? 양초잖아요. 저는 제 한 몸을 불사질러서 저는 녹아내리지만 주변을 밝게 비추는 그런 우리 회사에 필요한 꼭 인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빨리 녹아내길 바랍니다.
식상해. <laughs> 면 작가님, 저는 어려서부터 자애로운 어머니와 엄격하신 아버지 밑에서 자라 독서를 즐겨하며 생각의 크기를 키워왔습니다. 식상해. <laughs>
면접관님, 짧게 말하겠습니다. 저는 잡초입니다. 뽑아주세요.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질문 있나요?
제가 하겠습니다. 혹시 구독은 안 눌러주실 건가요?
좋아요는요?
댓글까지 써주세요. 안녕.
안녕.